십니까? 사실 이게 한 봉지가 더 있습니다. 메가돈키 털었어. 이십만 원 썼어. 저, 저기 있어. 저기 있어.
근데 여긴 조금 더 많아.
응. 약간 여긴 젤리류, 저긴 문구류? 근데 이거 맛있다. 매운맛이 진한 듯. 이건 무슨 맛일지 궁금하다. 이거 흰색인데.
맞아.
짠. 아, 우와! 이렇게 생겼어요.
우와! 원래 되게 조금이잖아.
미쳤다. 이거 힘들게 누가 버리고 간 거 얻었어.
주워 왔어.
이거는 돈키호테에서 나오는 곤약 젤리. 맛이 뭐가 다를까 얘네랑. 아니 우리 이거 진짜 많이 샀어. 이것도 한번 뜯어볼까?
응.
우와!
걔 어떻게 생겼어?
이렇게!
헉, 너무 귀엽다. 이 영수증 너무 많다.
내일 디즈니랜드 갈 때 이거 좀 가, 간식거리 싸가자.
그래야겠다.
야, 이십만 원 썼는데 왜 이렇게 산 게 없는데? <laughs> 어, 내다 버린 이십만 원. 이만큼을 썼는데. 이 아쉬운 이 기분은 뭐지? 지금 다 뜯자 우리 랜덤깡.
아! 귀여워.
귀여워. 짜자잔. 이, 이 왜 안 뜯기지?
그냥 잡아 뜯어야 돼.
이렇게?
응. 아! 나 오믈렛 나왔어.
아, 이거.
키링을 뽑았는데 오믈렛이라니.
짜잔.
많고 많은 애들 있는 와중에.
근데 전 난 요리사. 이거.
오, 좋겠다.
아, 하울 뭐 나오지? 하울 이상한 거 나와.
난 얘 나왔어.
귀여워, 걔도. 이건 또 어떻게? 야, 이거 생각보다 봉인이 단단하게 돼 있네.
나 그거 그냥 집어 뜯었어.
아!
나. 오, 예쁜 거 나왔다.
이거 나 좋아하는 장면.
나 이거 나왔어, 배지.
귀엽네, 그래도.
응, 귀엽다. 그래도 커비가 있다. 커비가 없는 것보단 낫다.
씨발.
뭐 나왔어?
아! 이 씨! 뭐야! 어, 저, 내가 왜 나와?
됐어.
응. 내가 지금 이러고 있다는 게 좀 웃기다.
이건 뭐였지?
이거, 음, 몰라? 그냥 뭔가 랜덤깡이라서 사봤어.
이거 액자인데?
액자라고?
이게 뒤에 있는 그림들 중에 하나가 나오는 건데 나는 얘가 나왔어.
나는 얘.
오, 귀엽다.
짠. 뭐야? 근데 이게 다야? 이상하다. 뭔가 많이 산 거 같은데.
어, 뭐야, 되게 많이 썼는데. 코알라 나왔어.
실바니안의 코알라.
코알라.
근데 웃긴 거 말해줄까?
뭐?
예전에 경주 갔을 때 또 우리 랜덤 했잖아.
응. 응.
나 걔도 코알라 나왔어.
코알라 유니버스.
뭐 이거 코, 코알라 옷이?
어, 나는 이, 이 토끼 나왔어.
뭐, 머리에 버섯 쓰고 있는 애?
어, 아니 그, 이 꽃, 꽃, 이거 꽃 옆에 있는 애.
우산 쓰고 있는 애?
애기 토끼.
음.
또 뭐가 있지? 어머, 이상하다. 뭔가 많이 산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뭐가 없어 보이지?
어, 얘를 버릴 뻔했어.
안 돼. 걔를 버리면 안 돼. 근데 커비 카페도 물건 많을 때 가보고 싶은데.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우리 지금 공금이,
내일
우리가 공금에 우리 아침엔 그거 교통비 다 제외하고 나서 온 우리 공금에 사분의 삼을 썼습니다.
공금을 좀 넣을까?
음, 회의를 거칩시다.
그럽시다.
아니, 곤약 젤리가 후첨 분말 스프처럼, 후첨 스프처럼 그, 이, 앞만 봐도 참깨라면의 그것인데?
어떻게 이렇게 생겼지? 사과맛, 아, 맛이?
맛이? 이거 복숭아 맛이랑 이거 복숭아 맛이랑 비교하자. 빠바바밤빰빰.
먹어보자. 일단 연한 거.
일단 이 후첨. 일단 조금만 먹은 상태에서. 어? 이게 진짜 복숭아 같은데?
응.
이게 좀 더 새콤한 맛, 진짜 복숭아 딱복 맛.
응.
이거는 인공적인 약간 단맛?
응. 이게 더 맛있다.
응. 돈키호테 자체 브랜드 이렇게 생긴 게.
초콜릿.
야, 우리 초콜릿 진짜 많이 샀다. 제가 초콜릿 좋아하는데.
뜯으면 요래 생겨.
맞아요. 약간 똥처럼 생기긴 했다.
멜티키스.
응, 맛있다.
응. 선 여섯 개 더.
커서 별로일 수도 있어. 아! 이빨 깨진 거 아니?
맛은 비슷한 것 같은데?
응. 근데 이거 내가 먹어본 맛인데? 이게 바로 그 유명한 <laughs> 응, 응, 푸딩.
<laughs> 푸딩. 가면은 꼭 이렇게 생긴 무슨 뭐지? 요하이? 요 요이? 아무튼 넘버 원. 아, 여기 적혀있네. 요, 어, 아.
오하이오인데. <laughs> 요하이, 어, 요하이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럽시다.
짜자잔.
어, 뭔가 되게 물 같아.
녹은 건 아니겠지?
냉장고에, 그럼 냉장고, 어?
어? 원래 약간
약간 이런 느낌인가?
응?
난 아직
응? 왜 녹은 아이스크림 같지? 녹은 왜 바닐라 아이스크림 같지? 나만 그래?
원래 푸딩 이런 건가? 맛있는데?
응, 맛은 있어.
되게 진한 우유 맛 나.
응.
근데 물이나 그런 거 마셔봤을 때 온도가 그렇게 높진 않은 것 같은데.
응.
원래 이런 건가 봐. 난 아직 푸딩이 무슨 맛인지 모르겠다.
약간 투게더 아이스크림. 근데 고급지게 만들어서 말랑말랑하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
음.
근데 맛은 있다. 아, 이러려나?
하나 더 꺼내볼까?
그러면 초코로 꺼내볼까?
그럴까? 아닌 밤중에 미식회임? 우리는 수요 미식회 말고 화요 미식회. 근데 맛있다.
응.
그 자지 푸딩. 어? 이거는 또 이거보단 좀 뭔가 단단해 보인다?
정도가 있어 보이는 걸? 이거는 초코 푸딩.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쟤보다 조금 더 약간 진한 초코 아이스크림 먹는 느낌?
이거 얼마? 이백십 엔? 이천백 원?
이제 그만한데?
우리나라에서 한 삼천 원에 팔걸? 응. 이런 푸딩 막 이천팔백 원에 팔아.
편순이의 걸로 봤을 때.
어, 기억력에 의존했을 때 위글위글 그 초코 푸딩, 커스터드 푸딩.
음.
건네가 딱 이런 느낌이거든?
음.
와, 씨, 아까 근데 진짜 야, 내일 편의점 한번 돌자. 불닭을 찾아서.
음.
신라면도 좋다. 얼큰한 라면을 찾아서. 클리어.
맛있네.
맛있네. 그럼 우리 이제 푸딩 한 개 남고 샌드위치 두 개 남고.
빵 한 다섯 개.
<laughs> 어, 내일 눈 떴는데 셋이면 어떡해? 그럼 우리 진짜 티켓값 날리는 거예요.